스킨. 예.
과연?
예.
오, 대박.
예. 와.
헐떡이 가지고 싶다 하셨잖아요.
갖고 싶었는데 나왔어. 너무 좋아.
오, 예.
예. 나쁘지 않아. 헐떡이가 나왔는데 뭐.
<laughs> 나쁘지 않아.
예. 헐떡이 나와서 너무 좋다. 원래 갖고 싶었는데. <laughs>
나왔다.
저기 개 탔어. 어디 보자. 예. 이제 동물, 크리처, 풍선 3개 가진 사람 됐다.
예.
예.
<laughs>
너무 좋아. 근데 다 보면 귀여운, 고마워.
축하드려요.
귀여운 것만 나왔어.
인남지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
응, 얘 귀여워.
짱 귀엽군.
근데 드디어 나왔어. 아하하, 아.
대박.
아, 3개. 3개 너무 좋다. 근데 풍선 되게 많네, 나.
<laughs> 그러네요.
응. 하나는 공짜로 주던데, 2개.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음.
좋아. 행복해. 나는 이제 헐떡이 풍선이 있다고. 이제 고마워.
아, 축하해요.
이제 얘한테 이거를 바꿔줘야 되지. 아, 행복해라. 너무 좋다.
<laughs>
예, 나도 이제 있다. 헐떡이 풍선. 예.
네.
너무 좋아.